나나나나나나나 똘망똘망 초롱초롱 눈동자 삐죽머리 나는 탱구 탱탱탱 멀리 보도 끝내주는 내 모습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걸. 둘도 없고 셋도 없는 내 파트너 울라 울라 울라라랄라 숑숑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사이 그래도 돌아서면 생각나. 날 천재라고 불러줘. 날 최고라고 불러줘. 강하고 화려한 나의 부메랑 탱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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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탱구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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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숑 놀라지마 묻지마 떴다 탱구 같이 떴다 울라숑. 우와 창하다 탱구 훌륭하다 울라숑. 내 이름 탱구. 내 이름은 울라숑.
그럼 샤샤가 전설의 영웅이었단 말인가?
아스타로스님, 캐핀입니다.
지난번 근위대와의 전투는 인상적이었다. 너희의 기술과 다콘의 힘이 결합한다면 로코코 정복은 시간 문제다. 캐핀, 기회를 주겠다.
꼭 샤샤에게 복수할 겁니다.
투란도트를 도와 제국을 완성하라.
네.
곤충 한 마리 한 마리는 하잘것없지만 수많은 곤충들의 에너지가 모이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야.
이딴 일이나 시키고 캐핀 녀석이 뭐가 잘났어?
그래서 불만이야?
그게 아니라.
넌 내 상대가 안 되니까 괜히 열내지 마, 돌맨.
내가 왜 네 상대가 안 된다는 거야? 난 다콘 제국의 완성을 위해 목숨을 바쳐 싸웠어.
그게 나하고 다른 점이지. 난 전투를 즐길 뿐이다. 응? 메뚜기들아, 공격!
저것 좀 봐!
메뚜기 떼야! 하지만 샤샤라면 막아낼 수 있을 거야.
채, 샤샤가 막아내긴 뭘 막아내? 그 녀석이 뭐 별거냐? 너무들 하는 거 아니야? 나 같은 최고의 영웅에게 이깟 잡초나 뽑게 하고.
큰일 났다. 그거 잡초 아니야. 박사님이 제일 이뻐하는 화초야.
샤샤 혼자 잘났다는 게 말이 돼?
샤샤는 포스를 쓰잖아.
이 포스 그까짓 게 뭔데? 우리한텐 출동 대기 명령이나 내리고 정원이나 가꾸라고 하는 건 말도 안 된다고.
경고! 제3구역 시내 지역에 다콘 로봇 출현, 스타리아는 출동 바람.
출동다!
정신 차려, 우린 출동 못해.
싫어! 샤샤가 랭킹 1위 하는 걸 보고만 있을 순 없어. 우리도 한때 잘 나갔잖아, 울라숑. 가서 싸우자. 너 언제까지 디젤 엔진 달고 살 거야? 무공의 산소 엔진 생각해봐.
난 모르겠다.
그래, 에라 모르겠다. 바로 그 정도야. 가자, 친구!
슝슝슝.
3번 격납고 출동 준비.
3번 격납고를 누가 쓰고 있군요.
아니 저건
탱구와 울라숑이네요.
탱구 울라숑 당장 돌아오지 못해.
무시해, 무시해!
미카엘 부관님이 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괜찮을까?
괜찮아. 우리가 이기고만 돌아오면 화낼 이유가 없지.
아, 그렇구나.
우린 이기기만 하면 되는 거야. 아주 쉽고 간단하지.
그렇구나. 어, 저기 있다.
오너라 메뚜기 떼들아, 한 방에 날려주마.
엄마야. 슝슝슝슝. 다시 가자.
특종 탱구와 울라숑이 출동했다.
아, 미치겠네 이거.
이제 어떻게 할까요?
싸우자니 질 게 뻔하고 니고.
다 너 때문이야. 그냥 잡초 하나 뽑고 있는 건데.
아, 그래 맞다. 아이, 아, 아이. 하하, 좋은 방법 생각났어.
슝슝슝.
이야!
울라숑이 새로운 무기를 꺼낸다. 특종이야, 카메라 돌려.
샤샤 이겨라, 이겨라.
저게 뭐야?
아, 샤샤 만세!
샤샤 화이팅! 샤샤 화이팅!
왔구나.
샤샤 잘한다! 샤샤 잘한다!
눈독은 정말 못 봐주겠군.
그래, 탱구는 이제 끝났어.
부관님한테 혼나지 않으려면 얼굴 펴. 샤샤 잘한다! 샤샤 이겨라! 샤샤 잘한다!
샤샤, 널 반드시 꺾고 말겠다. 그래서 모두가 이 캐피를 우러러보게 하겠어.
정말입니다. 믿어주세요. 그치 울라숑?
맞아요.
들으셨죠? 우린 정말 샤샤를 아끼거든요. 그래서 응원 갔던 거예요.
명령을 어기고 출동을 한 것이 이번이 두 번째야.
그렇습니다. 잡초 뽑고 근신하라는 명령 어겼습니다. 친구를 위하는 마음이 잘못된 거라면 마음껏 혼내십시오. 자, 벌을 주세요.
일어나라.
아닙니다. 벌을 받겠습니다. 역시 세게 나오니까 통하는군. 더 세게 나가면 출동 명령을 내릴지도 몰라. 부관님 힘껏 때려주십시오. 전 벌을 받아야 합니다.
좋다. 이번만은 용서하겠다.
휴.
대신 다른 지시가 내려지기 전까지 샤샤가 출동할 때 같이 나가서
나가서 싸우는 건가요?
그런 건가요?
샤샤를 응원해라. 땀이 나도록.
예.
자, 이상이다.
네.
몰라. 아이고, 혹 때려다가 혹 붙이고 왔네. 그러게 잡초나 뽑고 있다니까.
탱구에게 왜 샤샤를 응원하라고 명령을 내리신 거예요?
샤샤를 통해 자극받기를 원해서지, 안 그런가요, 미카엘 부관?
맞습니다. 지금 탱구에게 필요한 건 동기부여입니다.
동기부여요?
탱구가 기술을 개발하겠다는 의지가 없는 건 동기가 없어서야. 아마도 샤샤가 선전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지켜본다면 탱구에게도 큰 자극이 될 거다.
자! 자! 자!
빠르구나. 그리고 강하고.
아버지.
샤샤, 몰라보게 강해져서 왔구나.
죄송해요.
네가 자랑스럽다. 지금까지 네가 걸어온 길보다 더욱 멀고 험하겠지만 로코코 왕국의 역사를 지켜다오. 이 아버진 조용히 널 응원하겠다.
아버지.
어머니도 이제 기뻐하고 있을 거란다.
엄마가 돌아가신 후로는 처음이에요.
샤샤.
경고 제5구역의 다콘 로봇 출현.
요즘은 쉴 새 없이 공격을 해오는 것 같지요.
우리 전력이 강해지기 전에 본격적인 공격을 시도하려는 거겠죠.
그렇군요. 전설에서 말하는 두 번째 영웅만 등장한다면 다콘 제국도 힘들 테니까.
샤샤, 다콘 로봇에게 정의의 힘이 무엇인지 마음껏 보여주어라.
네, 아버지.
고맙네.
경고 제5구역 들판에 다콘 로봇 출현. 즉시 출동 바람.
출동이야. 요즘은 다콘들이 쉴 틈을 안 주는데.
가자고 브레스 형. 샤샤 이겨라!
벌써 샤샤가 끝냈군.
갈 필요 없겠는데?
우린 구경이나 할까?
샤샤! 짝짝짝! 스타리안! 짝짝짝! 똘망똘망 초롱초롱 눈동자 삐쭈머리 나는 탱구 탱탱탱 멀리 봐도 끝내주는 내 모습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걸. 샤샤 화이팅!
저쪽 비켜주세요. 샤샤 정말 오늘 잘했어요. 대단한걸요. 진짜 너무들 하는 거 아니야?
나 참, 내가 신기술을 개발하든지 해야지. 나라고 뭐 좋아서 이러고 있는 줄 알아?
응원 열심히 해. 부관님 하시면 혼나.
부관님이 우리가 응원을 하는지 안 하는지 어떻게 아셔?
내가 잘 감시했다가 보고하기로 했어.
네가 그러고도 친구냐? 배신 배신 너 배신이야!
이젠 우린 할 일이 없어지겠어.
아니야. 난 너희들이 올 거라 믿고 열심히 싸웠어.
로코코의 영웅 샤샤 포즈 좀 취해주세요.
크라켄, 샤샤제 정말 밥맛이지? 어, 크라켄 너까지 날 무시하냐? 나 참 진짜 기가 막히고 한심하고 억장이 부러져.
아유, 좀 조용히 해. 궁시렁거리지 말고.
맞아. 영글이.
내 인생이 한심해서 그런다.
나도 내 인생이 한심해. 너 스타리안 새로 광낸 거 봤지? 특수광택이라는데 너무너무 눈부셔. 탱구야, 저것 좀 봐.
뭐?
이 장면은 한때 로코코의 영웅임을 자처하던 탱구와 울라숑이 보여준 모습입니다. 이걸 보십시오. 샤샤와 스타리안이 맹활약을 펼치는 동안 한쪽 구석에 숨어서 응원하는 모습이 처량하지 않습니까? 게다가 랭킹도 형편없이 떨어져서 겨우 6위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탱구와 울라숑의 시대는 갔습니다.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고요? 우리에겐 샤샤와 크라켄이 있으니까요. 샤샤 이겨라! 크라켄 이겨라! 이겨라!
말려 말려.
엉그리 안녕. 엉그리. 여보세요?
거기가 울라숑 집 맞죠?
그런데요?
다름이 아니라요. 내일 저희가 동네 대항 피구를 하는데 와서 응원 좀 해주시겠어요? 아주 잘하시던데.
뭐라고요?
이번에 저희 피구대회가 40주년을 맞이한 데다가 진팀이 아이스크림을 사기로 해서요. 내기가 워낙 큰 거라.
지금 불난 집에 부채질하십니까? 끊어요! 사람들이 너무하는 거 아니냐? 얼마 전까지 영웅 대접해주더니 이젠 우릴 아주 응원단으로 여기잖아.
진지하게 대책회의 한번 하자. 맨날 응원만 하고 돌아다닐 순 없잖아.
그래, 내 생각에도 너희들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대책을 세워야 된다고 봐.
그래, 좋아. 지금부터 반성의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아주 솔직하게 나의 문제점을 지적해줘. 아주 겸허히 받아들이고 고칠 테니까.
첫째, 넌 너무 잘난 척해.
밥맛이 없을 정도지.
좀 잘 되면 그냥 잘났다고 헤헤거리고 좀 못되면 곧 죽을 것 같이 난리를 피우고.
그러니 엘리가 싫어하지.
말 다 했어, 말 다 했어.
겸허히 받아들여 고친다며.
그랬지. 계속해라.
둘째, 신기술은 개발 안 하고 잡스러운 기술만 만들어서 랭킹만 유지하려는 조잡함도 문제라고.
내가 볼 땐 머리가 단순해서 그런 것 같아.
가만 보면 덩치보다 더 단순해.
맞아, 맞아.
뭐 덩치보다 단순하다고? 용서 못해!
야, 겸허하게 받아들인다며.
겸허하게 받아들이는 건 다 필요 없어. 이건 탱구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야, 도전이라고!
아, 탱구 아, 올라.
야, 우리 엘리가 아빠를 위해 샌드위치를 만들고 있었구나.
이건 샤샤 줄 거예요. 아빤 이걸 드세요.
이제 난 남자친구에게 밀리는구나. 슬프다.
다행이야, 포스를 얻게 돼서.
슈린, 너의 도움이 컸어.
난 도와준 게 없어. 너 혼자 힘으로 해낸 거야.
저 슈린, 나와 근위대에 들어가지 않을래?
응? 검술을 좀 더 익히고 너와 대등하게 될 때 그때 생각해볼게.
나와 같이 근위대에 가서 함께 훈련하면 되잖아.
왜 날 근위대에 데려가고 싶어해?
그건 네가 근위대에 들어온다면 우리에게 많은 힘이 될 테니까.
그런 이유라면 싫은데?
사실은 너와 같이 있고 싶어.
샤샤.
엘리구나.
이거 먹어.
아, 고마워. 아, 맛있다.
그래? <laughs>
모모와 덩치가 지적한 693개에 대한 문제점을 종합 분석한 결과 샤샤를 제치고 랭킹 1위가 되려면 신기술이 필요하다는 결론에 이르렀어.
바로 그거야.
샤샤의 포스를 능가하는 강력한 핵폭탄과도 같은 무시무시한 기술을 개발하면 샤샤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나도 샤샤의 포스보다 100배 강력한 기술을 개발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해.
100배보단 100만 배가 더 강력하지.
그거 아이디어다. 100만 배로 강력한 기술 바로 그거야. 탱구, 네 생각은 어때?
그래, 샤샤를 제치고 랭킹 1위가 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 거였어. 693개나 되는 나의 문제점을 지적하지 않고서도 무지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 다행이야.
그럼 이로써 샤샤의 포스보다 100만 배 강력한 기술을 개발하자는 내 원칙에 동의를 한 거야.
이제부터 그 기술이 무엇인지 아이디어가 필요한 거야.
바로 그거야.
일이 쉽게 끝나겠는걸.
됐어. 우린 살아난 거야.
어서 아이디어를 내고 랭킹 1위에 올라가자. 자, 그럼 이제부터 아이디어를 내자. 야야야, 우리 이래서는 안 되겠어.
그래.
내 생각엔 맛있는 디젤 기름을 먹으면 좋은 생각이 떠오르지 않을까?
바로 그거야.
난 무조건 찬성.
나도 떡을 좀 먹으면 좋은 생각이 떠오를 것 같아.
좋았어. 벌써부터 마음이 통하는 게 예감이 아주 좋아. 분명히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거야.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와, 배부르다.
자, 그럼 이제부터 아이디어를 내자. 탱구도 자니?
배부르니까 졸리네.
아, 나도 졸려.
해 하고 바보처럼 졸지 말자고. 이건 정신력 문제야.
맞아.
아, 매워. 이 고추를 눈 밑에 바르면 눈이 매워서 도저히 잘 수가 없을 거야.
무식해.
따라하지 마.
따가워서 못 참겠다.
나도 해볼게.
나도.
그래, 바로 이런 정신으로 샤샤의 포스보다 100만 배 더 강력한 신기술 아이디어를 내보자. 우리는 강하다. 우리는 강하다. 자, 그럼 이제부터 아이디어를 내자.
쇼트 포스! 엽! 엽!
곧이어 결승전이 있겠습니다.
크라켄, 넌 꼭 우승할 거다.
난 널 꼭 이기고 말 거야.
이럴 수가. 내가 지다니.
난 늘 2등이었어.
크라켄님?
여왕님.
바람을 잠재울 이들은 푸른 대지를 밟으며 생겨나리. 검은 대륙은 7개의 가지를 품에 안고 붉은 사막은 차가운 초승달을 잉태하나니. 전설의 검은 대륙은 결국 샤샤님을 뜻하는 거였습니다. 전 붉은 사막은 바로 크라켄님이라고 생각해요.
초승달이란 달 모양의 검을 얻는다는 건가요?
저에겐 모든 근위대 기사님들이 소중하답니다. 브레스님, 키아님, 루키님도 모두 로코코 왕국을 수호하시니까요.
초승달 모양의 검을 본 적이 있어. 이걸 검은 달 속으로 사라진다. 달 속으로 사라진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지?
거봐, 뭐 먹으면 잘 줄 알았다니까.
안 되겠다. 우리가 멍하니 앉아서 회의를 하니까 졸린 것 같은데 뭐든 움직이면서 회의를 하자.
그게 좋겠다. 난 나무를 깎아서 인형을 만들겠어.
그래, 손을 많이 움직이면 머리가 좋아진다는 얘기를 들었어. 쉽게 아이디어가 나오겠는걸. 덩치 너는?
난 이걸 반드시 마스터해볼 거야.
좋은 아이디어야. 그걸 마스터하면 머리 회전이 몰라보게 빨라질 거고 그 결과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거야.
난 탁구나 쳐볼까?
탁구는 왜?
원래 스포츠와 전투는 같은 거잖아. 탁구를 하다 보면 좋은 전투 기술이 생각나지 않겠어?
놀라워, 역시 모모야.
각자 몸을 움직이면서 회의하면 좋은 생각이 떠오를 거야.
좋았어. 벌써부터 의욕이 넘치는 게 예감이 아주 좋아.
하자, 하자.
우리는
강하다. 바로 이거야. 이 기세를 살려서 보스보다 100만 배 더 강력한 신기술에 대한 아이디어를 내보자. 와! 누구든 도중에 생각이 나면 언제든지 소리쳐.
물론이고 말고.
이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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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자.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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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그래.
너희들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이디어 회의 중이야. 몸을 많이 움직이면 머리가 좋아진대. 머리가 좋아지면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겠니? <laughs>
그래서 아이디어는 떠올랐니?
전혀 안 그래.
이래갖고 어떻게 출동할 거야?
몰라, 몰라.
아, 걱정된다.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왜 이렇게 좋은 생각이 안 나지?
도대체 샤시의 포스보다 100만 배 강한 기술이 뭘까?
안 돼, 그렇게 싸게 못 팔아. 알아요. 안 된다니까. 글쎄 못 판다고.
정말 이러다 꼴짜고 말 거야.
와, 다콘 유성이다.
다콘 로봇이 오고 있는데 어떡하지?
짝짝이하고 응원용 털이도 안 가져왔는데.
내가 얼른 가서 가져올까?
너흰 언제까지 샤샤 응원만 하고 있을 거야? 난 너희가 나가서 용감히 싸워줬으면 좋겠어.
하지만 다콘을 이길 기술이 없잖냐.
그동안 개발했던 모든 기술을 총동원해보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동안 개발했던 모든 기술?
총동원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그래, 우린 그동안 익힌 기술들은 잊어버리고 새 기술에만 집착하고 있었는지도 몰라.
나도 그런 생각이 불현듯 든다. 울라숑, 우리 한번 해볼까?
그래, 해보자 탱구야. 얼른 탑승해.
각오하라 다콘 로봇! 자, 우리의 기술은 샤샤의 포스보다 더 강하다. <laughs> 번개 같은 스피드 부메랑으로 시작해볼까?
좋았어.
간다, 스피드 부메랑!
스피드 부메랑, 이거 옛날 생각나는군.
그래, 스피드 부메랑은 우리가 생각해봐도 좀 약했어.
미안해, 너무 얕잡아봐서. 하지만 우리의 초강력 더스트 부메랑은 잡아내지 못할걸?
더스트 부메랑아, 꿈을 싣고 하얀 먼지를 뿜어라!
옛 기술을 총복습하는 건가? 돌맨, 잡아라!
먼지가 안 일어나면 우리도 할 수 없다. 우리가 약한 게 아니야. 하지만 더블 더블 부메랑이라면 너희 정도는 문제없다.
봐주지 말고 한 방에 날려버려.
간다! 더블 더블 스피드 부메랑!
이거 귀찮게들 왜 이러나?
기억력은 좋군. 첫 번째 부메랑이 진짜 부메랑이란 걸 기억하다니. 하지만 선 부메랑이 남았다.
태양이 아주 강렬해. 이번이 기회야. 태양을 향해 던져.
간다! 선 부메랑! 아, 선글라스까지.
아이고, 남은 기술이 없는데 어쩌지?
그렇다면 선택은 한 가지. 투란도트 돌맨. 그럼 안녕.
공격만 하고 순순히 갈 순 없지. 돌맨, 공격해라.
괜히 까불다가 혼날 줄 알았어.
누가 좀 도와줘요.
드디어 나타나셨군, 샤샤.
너는 내가 상대한다.
와, 버스는 역시 멋있어.
치, 별거 아닌 걸 갖고.
세인트 퍼스야!
아니,
샤우턴!
이럴 수가.
와, 샤샤 이겼어.
하, 탱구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군. 그럼 두 번째 영웅은 누구란 말인가?
기술이란 기술은 다 써보고도 지다니. 우리 정말 처량하지 않니?
처량해.
우리가 랭킹 1위가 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없을까?
글쎄.
우리가 포스를 익힌다면
샤샤와 대등해지겠지. 응? 그거 엄청난 아이디어다.
우리도 샤샤와 스타리안처럼 길을 떠나자.
길을 떠나서 포스를 배워오자고?
그래.
하지만 우리가 없는 동안 로코코 왕국은 누가 지키지?
하지만
우리야 포스를 배워서 좋지만 왕국 전체로 보면 크나큰 공백이 아닐 수 없잖아.
하긴.
샤샤 녀석이 미덥지 못한 게 정말 문제라니까.
그럼 미리 사람들에게 우리의 공백을 알리고 대책을 세우게 하면 되지 않을까?
썩 좋진 않지만 그나마 낫겠다.
또 뭘 하려고 하는 거지? 글쎄.
회견을 시작해 주십시오.
좋습니다. 여러분 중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언제 은퇴를 하는 겁니까?
당장 해라.
늦지 않았나요?
은퇴서는 빨리 해라.
은퇴라뇨!
아니, 은퇴 기자회견 아닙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저희 같은 국민적 영웅이 은퇴를 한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저희가 은퇴를 하면 로코코는 누가 지킵니까?
저희는 잠시 포스를 배우기 위해 떠난다는 얘기를 하려고. 왜 들었죠?
포스는 아무나 하나. 그래서요.
아무튼 저희가 포스를 배우러 떠나 있는 동안 로코코 왕국에 크나큰 공백이 있으리란 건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대책을 세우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탱탱구 코미디 프로그램 아닙니다. 왜들 웃죠?
언제 떠납니까?
놀라지들 마십시오. 지금 당장 떠납니다.
아, 샤샤와 스타리안이다.
어디?
샤샤!
야, 샤샤군. 역시 역시. 아, 자, 포즈 좀 잡아봐요.
야, 정말 멋있다. 우와.
샤샤군. 역시 샤샤야.
샤샤, 나 없는 동안 잘하고 있어. 돌아와서 잘했나 물어볼 거야.
탱구야, 어서 떠나자.
우리 떠납니다. 우리 떠나요, 떠납니다. 여기 좀 봐줘요. 우리 떠난다니까요. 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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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라.
야야, 치사하다. 그냥 가자.
에이, 진짜 너무들 하는군.
신경 쓰지 마. 우리가 포스만 하고 돌아오면 사진 좀 찍어달라고 난리 날걸.
우리 포스를 성공해서 당당하게 돌아오자.
그래, 친구야.
탱구가 포스를 익히고 돌아올 수 있을까요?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
괜히 마음만 상하는 게 아닐런지.
탱구와 울라숑이 저렇게까지 마음 맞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서로가 같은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노력하려는 마음은 포스보다 100만 배 더 값진 소득이지.
그럼 무언가를 이미 얻고 떠나는군요.
시간이 걸릴 뿐 탱구와 울라숑은 전설이 예언한 모습으로 변해갈 겁니다.
미카엘 부관은 탱구가 전설의 영웅이 될 거라고 확신하시나요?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정사와 탱구.